49수를 넘어가면서 굉장히 고생이 많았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고생 많고 해도 그냥 맨날 그날이 그날 같고 이랬는데 조금 바빠지네요.
음, 네.
좀 할 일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많아지고.
네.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laughs> 오늘도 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신년운세 컨텐츠입니다.
네.
2022년 상반기 소띠분들의 운세 어떻게 보이시나요?
우리 이 소띠분들은 참 굉장히 한 우물을 파는 좀 묵직하고 과묵한, 그러면서 굉장히 참 천심을 가졌어요.
네. 음, 네, 네.
천심을.
음, 네,
변덕을 잘 부리지 않고 굉장한 책임감과 인내력, 성실하고 끈기가 있죠.
네. 음,
그리고 이 소띠분들은 조금 다들 조금 자수성가형들이라 조금 욱하는 성질만 조심해서 임인년부터 조금 조심조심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네. 오, <laughs> 알겠습니다.
예예. 지금 26살 정축생들이네요. 그죠?
네,
하고 싶은 것이 참 너무나 많은 이런 정축생들입니다.
네,
아직 어린 것 같지만은 생각은 어리지 않아요.
네,
이 소띠분들이 지금 보면은 그렇게 시건없고 철이 없고 그렇지가 않아요.
음, 네, <laughs>
어쩐지 이 조상에서 가르쳐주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과묵하고 생각이 조금 어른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음, 음,
근데도 이 하고 싶은 것이 너무나 많은데 아직까지는 26살이라 그래도 이 26살 돋는 정축생의 부모님들은 우리 애가 소띠다 하는 걸 알면은요, 부모님이 조금 조상공덕을 조금 해주십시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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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 소띠분들이 의외로 또 욕심은 참 많거든요.
네,
그러니 하고 싶은 것이 너무나 안 많습니까?
음,
그래서 이게 정말 꽁떡을 안 먹으니 정말 이 26살에 있는 정축생 너무나 하고 싶고 해야 될 바가 너무나 많은데 이 조상공덕이 조금 이렇게 좀 들어가면 우리 이 자녀분들이 하고 싶고 마음 먹고 뜻먹은 들이 조금 그냥 절로 슬렁슬렁 된다 이렇게 하십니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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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다음 38세 을축생입니다.
네. 예예. 인연운도 좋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38까지 아직 결혼 못 하신 분들, 예, 조금 좋은 인연에 조금 미혼자분들은 어떤 좀 결혼운도 있다.
네, 네.
좋은 인연이 조금 따라온다.
오. 네.
또 뭐 결혼을 했으면은 그래도 이 소띠분들이 참 부부공에 있어서 굉장히 참 이게 자손들하고 이렇게 알콩달콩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야.
네. 네.
근데 이제 어떠한 또 배우자와의 또 그런 관계가 있겠지만 이 을축생분들은 굉장히 이렇게 조곤조곤 이렇게 조금 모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 부부공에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대체로 조금 인간관계가 좀 회복이 된다.
네.
그리고 이제 어떤 문서운도 좀 오고 있네요. 좋은 인연운도 있지만은 또 이제 을축생들은 한 해 대운을 맞기 위해서 운맞이도 좀 필요합니다.
오. 네.
좀 운을 못 받았던지 또 뭔가 이렇게 조금 큰 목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 해 어떤 운맞이 이런 거 하시면 아주 대박이 되든지 하다못해 중박이라도 됩니다.
네. 네. 와.
이 소띠분들은 저도 굉장히 참 유심히 보고 있는데 이 조금 우리가 이제 보통 이 다른 띠분들하고 틀리게 소띠분들은 우리가 툭 하고 건드리만 주면 조상에서 그냥 움틀하고 움직여요.
오. 네. 네. 네.
그래서 이 소띠분들은 조금 있어 신에 대해서 조금만 알고 계시면 마음도 천심이시고 조상에서도 금방 감흥을 하시거든요.
오. 네.
네네.
오. 네. 네.
그리고 네.
다음 50세 계축생입니다.
50살에 있는 우리 계축생들은요.
네.
아유, 굉장히 참 49수를 넘어가면서 굉장히 고생이 많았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고생 많고 해도 그냥 맨날 그날이 그날 같고 이랬는데 조금 바빠지네요.
네.
좀 할 일도 이제 조금 조금씩 많아지고, 하고 싶었던 대로 조금 펼쳐라.
네.
내가 이렇게 좀 펼치다 보면은 사람도 몰려온다, 재수가 몰려온다.
오.
그리고 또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나를 좀 부른다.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회복되고 일적인 관계도 조금 몰려오는 형국이라 우리 계축생분들 49수를 참 잘 견뎠는 그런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다음 마지막 62세 신축생입니다.
네네. 이 신축생분들도요, 이제 60갑자를 넘어가면서 정말 인생에 이제 새로운 어떤 기회를 잡아라 하시네요.
네. 네. 네.
뭔가가 이렇게 뭐 투자를 했든지 아니면 어떠한 일을 이제 성사시키려고 하는 어떤 그런 일적인 어떤 부분들이 조금 성사의 기미가 보인다.
네. 네.
조금 기쁜 일도 겹친다. 또 이제 자녀들로 봤을 적에도 좋은 소식들이 좀 몰려온다. 뭐 결혼을 하든지 아니면은 결혼한 자녀분들이 있으면은 또 막 여기저기 좀 출산을 한다 그러더니 딸은 가서 이렇게 사위도 받잖아요.
네.
아들을 또 이제 결혼을 며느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녀분들한테도 좀 좋은 소식이 온다. 기쁜 일이 겹친다. 이렇게 나오네요.
오.
네.
본인의 정확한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왼쪽 상단에 선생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